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금양 장 마감이 되었고 다가오는 이 수요일이겠죠? 십일월 십삼일에 대한 움직임 어떤 흐름으로 나올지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십이일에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영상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주시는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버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금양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양, 어, 종가 마감 자체는 마이너스 이 점 육이 퍼센트 좀 조정을 받았죠. 삼만 칠천백 원 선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인 제가 항상, 어, 주식연구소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이유, 각종 이슈, 이벤트, 뉴스, 내용적인 부분도 살펴드리지만 우선은 하루에 이 거래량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 제가 항상 굉장히 중요한 부분, 주식을 하심에 있어서 기본이라는 설명을 드렸죠. 자, 오늘 그래도 조금 동반을 했어요. 지금 계속해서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정도 나왔던 거래량에서 사십칠만 칠천 주. 그렇지만 실제로 빠진 금액은 조금 등락률이 나와 있다라는 거겠죠. 실제로 여러분들 거래량은 조금 어느 정도 동반이 좀 돼야 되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실제로 시가총액이 지금 이조가 넘는 상태의 거래량으로 평균 거래량을 조금 체크해 보시게 되면 산술적인 계산에서 상승의 모멘텀으로 이어지는 거래량이 나올 이 보유 주식 수량 같은 경우에는 최소 백오십만 주에서 이백오십만 주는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 자금 자체의 흐름이 유동성이 크게 변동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고요. 오늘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금양이 굉장히 요즘 유상증자 연기가 또 됐죠. 지금 팔천억에서 그리고 오천억, 연내 이십칠일로 잡혀있던 이 기간 자체 청약이 내년으로 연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좀, 어, 좀 빠지는 모습 분명히 있고, 하지만 외인의 자금, 기관 금융투자의 자금은 물량이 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물량을 빠지고 있는 게 실제로 이 금양, 외인과 이렇게 담는 이 기관의 움직임 자체가 물량을 하방으로 계속 밀어내는 구간이기는 합니다. 자, 하지만 그 구간에서 우리가 조금 반응하실 필요는 없는데, 지금 주가 자체가 굉장히 좀 오랜 기간 좀 소폭 하락을 했죠. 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어, 많은 수익도 안겨줬던 금양, 제가 뭐 작년에 뭐 이맘때쯤 이 전부터 작년 한 중반부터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영상을 촬영하면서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그리고 영상으로 제가 뭐 주식연구소 외에 다른 채널에서 금양으로 여러분들 매일 만나드릴 때 정말 폭등하면서 상승을 많이 하고 수익도 많이 안겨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그 후로 계속되는 이 하방으로 밀리는 이 이차전지 관련주죠. 지금 뭐 금양뿐만이 아니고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디엑스 역시 마찬가지 굉장히 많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끝나면서 이 이차전지 관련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지만 테슬라는 지금 연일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자, 하지만 국내 증시는 조금 힘을 못 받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공장 계약 체결 이차전지를 더 나아가기 위해서 부산 기장에 지금 칠십 퍼센트 공정으로 이차전지 이 원통형 관련해 가지고 전 세계가 지금 이차전지 원통형 관련 이 이차전지주가 힘을 받고 있는 단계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자금이 조금 부족했죠. 자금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유상증자를 통하고 또 무상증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자금 확보에 노력을 많이 했지만 실제로 많은 역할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게 금양의 현실입니다. 지금 삼 개월이 조금 넘은 상태에서도 여기 구간이 여러분들 칠월 구간이었지만 구만 이천 원 구간이에요. 구만 이천 원 구간이었고 하방으로 계속 밀리면서 사실 여기가 조금 중요는 했죠. 여기가 왜냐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어 쌓여있는 매물대가 굉장히 균일하게 복잡하게 쌓여 얽혀 섞여 있는데 실제로 이 저항 라인, 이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이 구름대 라인 형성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를 좀 돌파해 줬으면 했는데 사실은 돌파하는데 힘이 조금 많이 부족했죠. 지금 뭐 위에 보이시는 이 선 자체는 이백사십 일 이평선이에요. 저는 모든 이제 종목 자체를 기준으로 체크하는 이백사십 일 이평선인데 조금 안타깝게 빠져 있는 상황이고, 지금 국내 주식 시장이 너무너무 안 좋죠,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 지금 종합거래를 보시게 되면 이때가 칠월 달입니다. 똑같아요. 금양이 주가가 빠지는 데하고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코스피 종합시장 자체가 지금 여기 구간 자체 이천오백 선 밑에까지 지금 하방으로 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다가 결국은 미국 대선이 끝난 후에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밀리고 있는 구간. 국내 증시 장 자체가 흔들립니다. 흔들린다라는 거는 메인, 그리고 뭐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 시총 높은 회사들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단계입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마찬가지 지금 또 달러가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죠. 어, 뭐 지금 미국 달러 같은 경우 대선이 끝나기 전부터도, 자, 여기가 어느 구간입니까? 시월부터 엄청나게 이 천삼백삼십 원 선에서 지금 천사백사 원까지 돌파를 했어요. 야, 이게 지금 달러가 여러분들 주식을 하심에 있어서 우리들 뭐 미수금, 예수금이라는 걸 사용하지만 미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금 자체의 변동성이 국내 주식시장이 너무 힘들게 움직이는 건 사실이라는 거. 거기에 뭐 에코프로, 금양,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홀딩스 여러 가지 부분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현재 상황이지만 이 체결 금액대를 보시게 되면 그래도 우리 금양이 여러분들 큰 자금의 금액이 실제로 많이 빠져 있진 않아요. 자, 오천만 원 이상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매수량이 훨씬 더 많고 일억하고 이 오천만 원 사이에는 어, 균일하게 이 자금의 흐름에 팽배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 여기 구간에 여러분들 요렇게 제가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요렇게 보시게 되면 요런 식으로 매물대 형성이 굉장히 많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외인과 기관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쓸어 담는 거라는 겁니다. 만약에 종목 자체의 힘이 계속해서 떨어진다라고 하면 사실은 여기 구간에서 더 하방으로 밀었어야 되는 게 사실인데 실제로 그렇지 못하고 거래량이 동반을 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전형적인 물량털이 개미털이 받아먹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저는 지금 여기 칠 점 구칠 퍼센트 급락했던 구간은 이슈 내용이 있었죠. 이게 내년으로 연기가 되면서 탄력을 좀 받을 구간에서 연기가 됐다. 저는 외려 지금 미국 증시가 좋아짐에 있어서 대선이 끝나고 이 바이든 정부에서 이제 넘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런 보합이라든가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움직임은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 지금 항상 국내 증시장에는요, 여러분들 반도체가 기본적으로 뒷받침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차 전지주가 굉장히 뒷받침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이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 금양 이 이슈 내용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라면 저는 금양만큼 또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이 또 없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안 좋은 악재 막 정말 폭발적으로 쏟아지죠. 어, 타이밍 신인 줄 알았더니 금양 전 임원 선행매매 어, 차명 투자를 적발을 했다. 자, 리튬 광산 엠오유 배우자 명의로 매수, 지분 공시 십 회 위반을 하는 이런 또 안 좋은 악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면서 위기가 계속 쌓여 나가고 있는 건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 내년 삼월 청약 유상증자 일정이 재차 한번 연기가 됐기 때문에 금감원에서 어, 두 번의 반려를 했죠. 두 번의 반려를 하면서 이게 연기가 되는 과정이 또 이렇게 기사 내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또 급락을 했죠. 어, 실제로 아직은 여러분들 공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이 기장 공장에 있어서는 삼천억 출자 전환 성공에 기장공장 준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게 이제 칠십 퍼센트 공정이 끝났고 내년에 완공이 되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는 저는 가능성이 굉장히 좋은 주식이면 분명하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이 이차 전지 생산공장 기장팩토리 투의 차질 없는 준공으로 이익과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한 대주주의 강력한 실천 의지와 결단으로 이 같은 책임경영 혁신을 마련했다. 삼천억 규모의 제삼자 배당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라고 설명이 나와 있고요.
오만 칠백 원의 신규 주식이 생길 거라는 거겠죠. 사실 조금 부채 비율이 높아요. 부채 비율이 높지만, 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에 대한 힘은 분명히 있다라는 설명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오늘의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금양이 그래도 프로그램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안 좋은 여러 가지 지금 삼 개월 만에 거의 주가가 또 반토막 난 상황에서도 기관이 담고 있고 마찬가지 외인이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실망도 굉장히 많이 하고 마음고생이 심한 건 저도 분명히 알고 있고, 어, 이때 구간에서 정말 그 재미좋고 어, 서초동 아파트로 뭐 수십억짜리로 이사했다, 감사하다, 주식연구소 도움 많이 받았다라는 내용도 많이 받았는데, 저도 이제 여러분들 명분이 없어요. 이게 뭐 분석이 가능한 차트에 대한 내용적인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있어서는 이 십삼만 사천 원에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에 지금 매물대 형성 라인 보십시오. 엄청나게 쌓여 있다는 겁니다. 그 밑에 역시 마찬가지겠죠. 여기 구간이 자 칠만 삼천오백 원 선에서 마찬가지 또 십이만 원 선. 자, 그리고 또 저점 라인이라고 판단하고 이 구간에 이 구름대 저항 라인에 맞물려 있는 여기 구간에 있어서도 지금 오만 사천 원까지예요. 여기도 굉장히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가가 삼만 칠천백 원. 조금 안타까운 사실은 분명하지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는 분명히 존재를 하겠죠. 아직 이 이탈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사실은 지금 어느 종목을 이탈을 하고 뭐 물타기를 하고 갈아타고 움직이더라도 뾰족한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여기 구간에서 또 한번 흐름을 보여줬잖아요. 이런 식의 이제는 여러분들 구간 자체의 움직임을 항상 잘 준비하는 타이밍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어제보다 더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지금 어제 코스피 지수 여기에 일 퍼센트 초반대였는데 지금 상승장 하락장을 보십시오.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전 세계 증시가 지금 아시아 증시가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 해외 증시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중국, 일본 니케이 엄청나게 빠지고 있다라는 거. 온리 자국 관련된 부분 유럽과 이 원달러 환율과 미국 증시만 조금 살아나고 있죠. 조금 살아나는 게 아니고 이 년 만에 굉장히 폭등 구간을 마련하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의 순매수 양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시점. 하지만 그런 거는 있어요. 이 이 차 전지 관련된 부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테슬라가 이미 폭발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금양 역시 내일을 포커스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좀 단기적인 차익 실현을 하시려고 들어오시는 거겠지만 지금 보유하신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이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까지 저 주식연구소 김선재 영상에서 금양으로 여러분들 매일매일 만나드릴 예정이니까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이제 실시간으로 급변하는 이 차트에 대한 분석 역시 마찬가지고 이 흐름적인 부분을 꾸준히 이끌어 나가심에 있어서 이해도와 관심도를 높여 나가셔야 된다는 거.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가 있겠습니까? 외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있으면서 저점 라인에서 평단을 꾸준히 낮춰가고 있다는 거. 근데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면 결코 들어오지 않겠죠. 종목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런데도 지금 금양 같은 경우는 외인의 보증 비율이 거의 십 퍼센트를 육박을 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보유 비중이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아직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을 가능성이 높을 종목이라는 거 꼭 설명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시점 거래량이 동반하지 않는 이 눌림 구간과 그리고 이 조금의 반등 구간에 있어서는 우리가 크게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다. 아, 이 부분이 계속해서 이슈화되는 유상증자, 무상증자의 내용. 하지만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 팩토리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고 있는 모습 자체는 믿어 의심할 부분은 아니다라는 설명 꼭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마음고생 많이 알고 계시는 거 저도 알고 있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에 대해서도 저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정말 보여줬던 금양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매물대 아직 많이 쌓여 있는 거 저도 알고 있고요. 하지만 영상으로 매일매일 만나면서 같이 함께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장마감 후에 그리고, 어, 영상 하루에 장중 라이브 방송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금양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연구소였습니다.